요즘에 정말 널리고 널린 운동 루틴 정보님이 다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럼에도 제게 운동 루틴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십니다. 특히 제 영상을 정주행하시는 분들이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아, 얘는 뭔가 축구에 접근하는 방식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운동 루틴도 뭐 다른 거 있는 거 아니야? 뭐 이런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저는 명확합니다. 자, 다른 거 다 떠나서 철저하게 그 축구 퍼포먼스를 올리기 위해서 운동을 했었고 13년 동안 결과로 증명을 했어요. 그러다가 2018년부터 19년도에 상체를 평소보다 좀 많이 키웠습니다. 자, 왜 그러냐면 17시즌에 국대 얘기가 좀 나오고 그래서 욕심을 좀 내본 거죠. 실제 이 몸에서 이 몸으로 완전히 다른 몸이 됐어요. 그러니까 축구 선수가 시즌 중에 벌크업하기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. 왜? 매주 경기가 있으니까. 특히 주전 선수는 더 힘들어요. 제가 18시즌에 33경기, 19시즌에 35경기 뛰었거든요. 저는 또 막 한 경기에 막 12kg씩 뛰니까 근육 붙이기가 더 쉽지 않더라고. 쉽지 않아. 그럼에도 제가 벌크업에 성공할 수 있었던 초고효율 운동 루틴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몇 가지 주의사항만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목적은 몸을 키우는 것이지 이게 경기력에 연결되는 건 절대 아니다. 그러니까 몸이 커지는 거랑 경기력은 완전 다른 문제다. 이거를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두 번째는 뭐냐면요. 본훈련 앞뒤로 하는 거라서 시간을 따로 낼 필요는 없어요. 하지만 식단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걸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엄청 크다는 걸 느꼈거든요. 단 운동선수가 직업이 아닌 분들은 시간을 따로 내야겠죠. 자, 마지막 세 번째는요. 운동은 벼락치기가 안 돼요. 짧은 시간에 급하게 키우려고 하지 마세요. 절대로 꾸준하게 해야 된다. 급하게 키우려고 운동량 늘려도 뭐 잘 크지도 않을 뿐더러 무조건 100% 부상 옵니다. 그러니까 뭐든지 우리가 강박을 좀 버려야 돼요. 안 좋아요. 우리가 요즘 인스타나 막 유튜브 보면서 눈이 너무 높아졌어. 그러니까 시험으로 비유하면 우리가 평균을 일단 넘는 게 목적이야. 엄청 어려운 문제 맞추는 것보다 일단 쉽게 생활화할 수 있는 걸 꾸준히 해도 어느덧 보면 몸이 커져 있다. 자, 이걸 먼저 말씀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.